청주시립합창단의 특별기획 음악회 베란다 콘서트가 지난달 28일 가경아이파크 3단지 공연을 마지막으로 상반기 일정을 시민들의 큰 호응 아래 성황리에 마쳤습니다. 베란다 콘서트는 코로나19로 마음 편히 공연장을 찾지 못하고 문화생활에 제약을 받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아파트에 직접 방문해 공연하는 행사이며 상반기에 총 6회의 공연을 가졌습니다. 차영애 예술감독 겸 상임지휘자의 지휘로 진행된 청주시립합창단의 이번 베란다 콘서트는 단원들의 합창과 솔로 무대로 구성되어 주민들에게 봄의 따뜻함을 알리는 사계절의 노래 중 봄을 시작으로 그리운 금강산, 행복을 주는 사람, 벚꽃 엔딩 등 대중적인 곡들로 진행됐습니다. 청주시립합창단 차영애 예술감독 겸 상임지휘자는 이번 찾아가는 음악회 베란다 콘서트를 큰 박수와 즐거움으로 관람해 주신 아파트 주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린다고 전했습니다.